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기는 양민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페이트 그랜드 오더 콜라보 이벤트 영월 검풍첩입니다. 이거 글자체가 왜 이래? 선명하게 안 보인다. 검풍첩 맞지? 영월검풍첩 가보죠. 서막, 핏빛 냄새로 꽃과 함께 쓰러져라. 응? 월하의 사토였다. 격렬하게 맞부딪히며 울리는 칼날도, 생명을 흩어버리는 끔찍한 바람도 달은 묵묵히 그저 차갑게 비출 뿐이다. 달빛을 받은 칼날이 번쩍이며 춤을 춘다. 눈 깜짝하는 사이에 흩날리는 섬광의 수는 좋기 일백은 넘을 터. 허나 참으로 두렵도다. 세키가하라가 이러리라 싶은 격전의 장에 보이는 것은 그저 두 개의 그림자뿐. 누구야? 어? 아는 사람이었는데? 토모의 고젠 아니야? 여자 무사와 여자 무사. 아니, 토모의 고젠 맞죠? 얘는 누구야? 오니와 오니일까? 누가 적이고 누가 아군이지? 인간이 아닌 존재의 기술이었다. 활이 불꽃에 비를 쏟아붓고 칼날이 번개를 뿜어낸다. 하늘을 가르고 땅을 쪼개며 두 무사의 검문은 점점 더 매서워진다. 하지만 칼날이 맞부딪히는 음색도 달빛의 번뜩임도 찰나 죽음의 정적으로 바뀌나니 이것이 결투의 섭리. 끝은 찾아온다. 필살의 칼날이 생명을 포착하는 그 순간이. 오늘 밤에 지는 것은 어느 꽃이련가.
어떻게 됐어? 어? 어? 이 녀석의 승리예요. 넌 누군데? 어? 누가 주군인데? 라이더? 얘는 또 누구야? 뭐지? 설마 난가? 이 타이밍에? 뭐가 자꾸 소환되는데? 설마 또 성배전쟁이야? 영월의식? 이거 성배전쟁의 다른 이름 아니야? 맞네. 요즘 성배전쟁이 자주 나온다, 자주 나온다. 이게 원래 근본이긴 하지만. 응? 또도리 서번트.
우시고젠. 쟤들 말고 배후에 누가 또 있겠죠? 항상 그래왔듯이. 눈부신 밤에 광기가 춤을 춘다. 영월에 사로잡힌 혼은 달빛이 비춘다. 달이 내려다보고 있다. 응? 달을 올려다보고 있다. 긴 꿈의 자취도, 가슴에 뚫린 마음의 구멍도, 달은 묵묵히 그저 차갑게 비출 뿐이다. 나는 등에는 돌바닥에 감춰 바닥에 드러누워 시체처럼 하늘을 올려다보고 있었다. 응? 누구세요? 이번 편의 주인공이요? 어찌하여 이런 경내 한복판에 대자로 누워있는 것인가? 이렇게 된 경위가 떠오르지 않는다. 깨어버린 꿈의 잔재를 쫓는 듯 모든 것이 흐릿했다.
다만 뭔가를 상실했다. 그 뭔가는 나를 이루는 뼈대였을 것이다. 내가 나로서 서게 된 원류였을 것이다. 그 모든 것이 뭉텅 잘려나가서 이 몸은 이미 텅 빈 그릇이었다. 마치 길가에 굴러다니는 썩은 뼈다귀처럼. 초조감은 없다. 비탄도, 통곡도, 초조감조차도. 있는 것은 그저 이 가슴에 뚫린 구멍을 채우는 달빛뿐. 어어, 이것은 뭐라고 말해야 할까? 오늘 밤은 참으로 멋진 달이지 않은가? 서막에 바로 전투가 있네요. 이거는 저겠죠? 레이시프트. 또 통신이 안 돼? 또? 아, 되네. 아, 미안. 피해 망상이었어. 안 된 적이 하도 많아서. 오랜만에 안정적인 출발이네. 최근에는 오자마자 위기에 빠지거나 통신이 안 되거나 그랬었잖아. 나쁘지 않죠? 웬일이래? 그래. 탄사라. 어... 옛날 일본이죠.
천육백오십일 년. 그러네. 또 왜? 의심이라니? 어떤 의심? 잠깐만. 서번트가 왜 없어? 야, 장난하냐? 어쩐지 시작이 좋더라. 그러니까. 뭘 신뢰해? 누구를 신뢰해? 혼잔데? 젠장. 야, 버서커가 왜? 오지 그랬어. 그렇게 사람이 없어? 여기서 이성의 신이? 야, 그래도 내 안전이 더 중요한 거 아니야? 이제 내가 최후의 마스터가 아니라 카독이 있다 이거지? 왜 없어? 보통 이런 곳은 일본 서번트들이 상성이 맞지 않나?
함정이라고? 응? 뭐가 있는데? 어, 그래? 근데 걔들이 어디 있는데? 뭐야? 나 혼잔데? 아, 이제는 혼자서도 잘 싸우네요. 그래, 원래 이랬지.
大丈夫。落ち着いて、普段通りに。
어? 얘들 체력이 얼마 안 되네요.
ペーネロペ。
今のうちに準備を。まだの戦いですか。
森総意見先生曰く。
神々、照乱あれ。奥の手だ。行くぞ。
負けないぞ。
木馬で出る。おう。
ああ。
やるぞ、木馬。定めの化身、蹂躙の語源、すべて一撃で終わらせよう。トロイア・イポス。あばよ。
光を。
한번 신캐릭터 보고 구경 좀 해볼까요?
承知。ホーグか。ああ。テラ。陸奥の花、まぶたの彼方、神田連雀。烈士純明、不釈神妙。観念せよ。
서포터죠? 쟤도 칼 들고 캐스터라고 우기네.
木馬で出る。おう。
もちろん。
アイギス接続。後部格の声で発進。殲滅形態で叩く。トロイア・イポス。こいつで決まりだ。
아니 이것들 왜 이렇게 많아? 나 혼자인 거 어떻게 알고 이때다 싶어서.
えい。
受けたまわった。
負けないぞ。
ああ。
そりゃ。ここでまっすぐ。
木馬で、おう。ほう。やるぞ、木馬。定めの化身、蹂躙の語源、せめて一撃で終わらせよう。トロイア・イポス。あばよ。
光に消えろ。
다행히 한 방 한 방이 아프진 않네요.
奥の手だ。おう。
ああ。
アイギス接続。後部格納庫より発進。殲滅形態で叩く。トロイア・イポス。こいつで決まりだ。光を。
常にかくあらねばな。
그래, 왜 이렇게 많아? 어? 저쪽에서도 누군가 싸우고 있어요. 글쎄, 일단 가봐야겠지. 가보자. 오, 여기가 이번 맵이야? 분위기 있네요.